요거 아시죠? 이거는 굴소스고요. 네, 굴소스는 음식을 잘 못하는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이 쓰기에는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볶음밥이나 이런 거 할 때 뭐든지 어디든 넣으면은 약간 우리나라 다시다 느낌을 내게 해줘서 저는 되게 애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진간장. 제가 요새 삼겹살 그 꽈리고추를 그 백종원 선생님? 백종원이 하는 걸 보고 자주 해 먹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간장이 조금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간장이 집에 없어서 간장을 하나 사갖고 왔는데 저 간장 고를 때 되게 어려웠어요. 간장에 진간장, 국간장, 양조간장 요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 간장은 이렇게 사용 방법이 써 있어서 아, 나는 볶음을 잘해 먹지 해서 진간장을 사왔어요. 요거 1년도 더 먹을 것 같은데 유통기한이 네, 기네요. 그래서 간장 사왔고요. 그리고 얘는 짜장. 집에서 카레는 많이 해 드시는데 짜장은 잘 안 해 드시죠. 저도 몇 년 만에 한번 사봤는데 가끔 이제 카레를 집에서 이렇게 만들려고 감자랑 양파랑 고기랑 넣고 먼저 볶다 보면 얘가 가늠을 잘 못해갖고 이게 양이 이렇게 점점 점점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덜어서 카레 해먹고 또 나중에 뒀다가 카레 해먹고 이러는데 카레만 먹기 지겨워서 네, 짜장 한번 사봤어요. 요걸로 네, 해서 먹으면 맛있겠죠? 처음 사본 거예요. 그리고 깐풍기고요. 저는 이제 노브랜드 가면 꼭 요렇게 노브랜드라고 되어 있는 냉동식품들을 하나씩 사봐요. 그래갖고 우선 노브랜드 제품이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맛있었고요. 만들기도 간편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이번에 깐풍기를 사왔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요거를 이게 약간 중국에서 깐벤 따오또라고 해서 이제 콩줄기 볶음 같은 건데 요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나 사봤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에어프라이기 쓸 때 예전에는 그냥 썼었는데 그러면 설거지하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종이 호일을 이렇게 사다가 썼었는데 조금 더 간편하게 나온 게 있다 그래서 사봤습니다. 요거 깔고 요거 놓고 에어프라이기 이렇게 돌리면 네, 엄청 간편할 것 같아요. 한번 쓰고 나서 버리기도 좋고요. 네.
아까 퇴근길에 샀었던 요 깐풍기를 오늘은 먹어볼게요. 우선 여기 보시면 브랜드는 노브랜드 거고요. 500g이고 깐풍기니까 닭고기죠. 네, 닭고기고요. 사진은 요렇습니다. 요렇게 사진까지 기대하는 건 아니지만, 네, 제법 묵직해요. 여기 보니까 닭다리살로 만들어졌고 총 500g 중에 400g은 깐풍기고 100g은 소스라고 되어 있어요. 네, 소스 포함. 그리고 뒤에 한번 볼게요. 여기 실은 원재료명은 제가 잘 안 보는데 닭고기는 브라질산이라고 하고요. 칼로리는 네, 안 써 있어요. 맛있으면 0칼로리니까. 그리고 에어프라이기에 역시나 오늘도 간편 조리 방법을 쓸게요. 저희 에어프라이기에다가 180도로 예열된 에어프라이어에 10분에서 12분간 조리 후 노릇해지면 꺼내주시고 깐풍기 소스를 봉지째 끓는 물에 넣어서 해동한 후 버무려 드세요. 이럴 때는 전자레인지죠. 네, 이렇게 뜯어볼게요. 네, 보이세요? 이렇게 되어 있고 닭고기가 엄청 많고요. 소스도 이렇게 들어있네요. 오, 기름기가 많아서. 네, 이렇게 들어있고, 그러면 이 닭고기를 한번 구워볼게요. 자, 에어프라이기가 등장을 했습니다. 에어프라이기에 요거 아까 사왔던 그 종이 호일? 네, 종이 호일을 깔고요. 구워줍니다. 네, 구워주고, 네, 요거 에어프라이기에 돌릴게요. 네, 완성된 깐풍기를 이렇게 그릇에 담아 봤고요. 그리고 요 소스는 지금 뜨끈뜨끈하게 전자레인지에 데웠습니다. 요거 보시면요, 이게 치킨 같아요. 순살 치킨. 그래서 좀 가까이 보여드리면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되게 맛있게 구워졌죠. 이거 그냥 후라이드 소금 뿌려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하나 먹어볼까요?
네, 이거 후라이드 치킨 맞고요. 이거 부으면 깐풍기가 돼야 될 텐데. 야무지게. 네, 다 묻혀진 것 같아요. 소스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지금 이렇게 비벼 보니까 소스가 좀 흥건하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살짝 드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그래도 빨갛게 엄청 먹음직스럽게 생겼죠. 네, 맥주랑 먹어보기 전에 하나 먹어볼까요? 이거 깐풍기 맛이에요. 이게 실은 제가 지금 이렇게 비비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거 양념치킨 맛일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너무 후라이드 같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래서 생각했을 때, 아, 이거 양념 넣으면 약간 순살 양념치킨? 요런 맛이겠다 했는데, 지금 소스를 넣고 제가 하나를 먹어봤잖아요. 자, 요렇게 생긴 거 제가 먹어봤는데 소스 자체가 깐풍기 소스예요. 양념치킨 소스하고 조금 다르게 조금 더 매콤하고, 딱 중국집에서 깐풍기 시켰을 때 이렇게 깐풍기 자체도 먹어보지만 실은 깐풍기에 있는 소스나 야채 이런 거를 이렇게 집어 먹어보잖아요. 그때 그 맛이에요. 아, 이 깐풍기는 소스 맛이구나. 오, 엄청 훌륭해요. 다시 먹어볼게요. 잠깐만요. 네, 맥주를 갖고 왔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하면 깐맥이 되겠네요. 블락. 제가 요새 한창 빠져있는 맥주고요. 편의점에서 요새 4캔 10,000원 요거 할 때 사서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그래서 오늘은 깐풍기와 맥주. 솔직히 치킨과 맥주면 네, 말 안 해도 아시죠? 요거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요새 엄청 빠져있는 거 있어요. 이거 아세요? 펭수? 네. 이렇게.
네, 펭수랑 함께 맥주를 먹으면서 오늘 저의 힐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